나는 솔직히 캐니가 오히려 제일 정상 같아. 에? 아 근데 약간 캐니님은 약간 가짜 광기야. 캐니님은 실제로 안 씻지 않잖아요. 방송에서 도시는 거잖아요. 근데 민영이는 실제로 돌아있잖아. 걔는 실제로 안 씻잖아요. <laughs> 아니 씻는 게 왜 자꾸. 아니 맞잖아. 아니 왜 안 씻는 게 광기 기준이야. 야, 이상하냐 안 이상하냐를 잡는 거잖아 지금. <laughs> 시온님 그건 광기가 아니라 위생 기준이에요. 캐니님이 오히려 정상일 수도 있다니까. 오히려 캐니님이 가장 정상 아닐까. 똥개물 너무 좋아해서 그렇지. 똥개 너무 좋아해서 곧 똥냄새 날 것 같아요. 똥개 <laughs> 너무 좋아해. 아 근데 실제로 뵈면 되게 조용하세요 캐니님. 되게 뭔가 조용하셔요. 내향형이시니까 아무래도. 어 완전 실제로 보면 확실히 아이예요. 아이 느낌이 남. 근데 이제 민영이는 실제로 만나면 진짜 앞에서 아 진짜 이래 뻥치고 진짜 이래 계속 움직여요. <laughs> 아 진짜 움직여 얘가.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막 말할 때 막 손을 뻗어 막 앞으로. 방송에서 그 손 계속 움직이잖아요. 손을 엄청 움직이잖아. <laughs> 성인 에이디에이치디. 아니 진짜 검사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? 시온님도 같이 해봐야 돼. 그래놓고 나한테 너무 당당하게 아니 근데 나 방송보다 진짜 얌전하지 않아? 이러고 내가 어? <laughs> 제가 그래서 좋아해요.